안녕하십니까. 매일이 계약인 차파서 홍MC입니다. 자, 오늘 제가 판 건 아니고요. 한 대는 제가 판 차량, 한 대는 남이 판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바로 G400D입니다. 자, 사실 공부를 안 해왔습니다. 왜냐면 이건 제가 판 차잖아요. 이거는 남이 판 차입니다. 누구냐면 최 PD 알지?
알지, 알지.
그 가끔 제 영상 짧게 짧게 찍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판 게 바로 오늘의 이 G400D입니다. 사실 G400D는 뭐야?
디젤이지.
디젤이기도 한데 진짜 허락되지 않으면 받지 못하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대기가 포르쉐보다 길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고 지금 당장 재고가 없냐? 재고가 없으면 내가 좀 촬영하겠어? 재고가 촬영 안 하겠죠. 예. 자, 오늘의 이 차량 블랙에 블랙입니다. 동일한 블랙에 블랙, 그리고 블랙에 브라운 총 두 대 홍또뱅이잖아요. G400D 준비했습니다. 자, 뭐가 다른지 저도 그래 차 두 대 세워놓고요. 방금 그냥 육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G63 일반이에요. 이게 한 2억 3,800 정도 합니다. 그리고 G400D는 1억 7,800이에요. 그럼 차량가가 얼마 차이다? 6천 정도 차이 나는 거야. 6천만 원. 자, 저기 앞에 지금 또 이제 리뷰를 할 거잖아요. 끝나고 파나메라가 있습니다. 저 차량이 지금 에디션 모델이라서 한 1억 8,600 정도 하는데 사실 파나메라랑 G400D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대는. 자, 뭐가 다른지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서 봤을 때 색깔 다르다.
아, 그러네.
색깔 다르고 뭔가 올라와 있는 방향 지시등이 조금 더 까매.
어, 그러네.
느낌이 뭔가 조금 더 까맣습니다. 그리고 뭐 굴곡진 거는 똑같고 헤드라이트 multi-beam LED 들어가고 똑같고, 자, 가장 큰 차이점 파나메리카나 그릴이잖아.
그렇지.
일반 지바겐은. 근데 G400D는 가로라서 진짜 이거는 구형삘이 납니다. 그냥 구형 디자인이고 사실 이거는 세로 그릴을 무조건적으로 작업을 좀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래쪽도 보시게 되면 이 부분 그리고 범퍼 부분 여기가 달라요. 이게 아무래도 AMG 라인이고 G400D 같은 경우는 좀 스탠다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잖아. 이건 포인트가 두 개 들어갔잖아.
그러네.
이 부분이 전면부에서는 조금 다르다. 자, 후면에서는 사실 어제 봤어. 다 봤잖아.
그렇지.
일반 지바겐 다 봤습니다. G400D에서 조금 다른 점 바로 휠이에요. 마차 휠이긴 한데 우리 그 E350 AMG 라인 들어가는 그 휠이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네.
20인치 휠 타이어이기 때문에 뭔가 진짜 굉장히 작아 보이는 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제 21인치 저기 지바겐 일반 모델도 뭔가 조금 작다, 1인치만 up 시켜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것도 한 22인치, 23인치까지는 up을 해야지 훨씬 더 포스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 침수선이었잖아.
어, 색깔이 다르다.
색깔이 달라요. 일반 지바겐은 블랙인데 뭔가 좀 화이트 같은 그레이 같은 그런 느낌을 또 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G400D 타고 오프로드 가실 분이 있을까?
아, 계시진 않을 것 같아.
아, 없습니다.
어.
G63 타시는 분들 항상 말하잖아. 단점 1순위 연비.
아, 그렇지.
자, G400D 연비 디젤이지만 5등급입니다. 예, 5등급이에요. 5등급인데 <laughs> 복합 연비가 8.2가 나와.
오우.
지바겐 타고 8.2, 도심은 8.0, 고속도로는 8.4입니다. 그럼 정속주행하면 솔직히 한 10km 나온다.
어.
지바겐 타면서 고속연비 10km 나오는 차는 G400D밖에 없습니다. 고정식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배기가 또 없네.
어, 그러네.
디젤이라서 아무래도 배기가 없습니다. OPD 잠시. 여기서 배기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까 살짝 타봤잖아. 진짜 조용해.
우와, 이게 가솔.
그냥 진짜 일반적인 디젤 차량을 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경첩 소리는 똑같다.
응.
그리고 뭔가 모르게 가솔린 지바겐의 그러니까 G63이 조금 더 문이 무거운 것 같아요. 이건 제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냥 저의 뭐 착각일 수도 있다. 자, 후면부 한번 볼게요. 자, G400D의 후면부 보시게 되면 사실상 G63이랑 다를 게 없어 보여요. 진짜 이 부분도 똑같고 뭐 다를 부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다르냐면 G63 AMG, 찐 AMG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AMG가 박혀져 있고 오른쪽에는 G63이 적혀져 있는데 G400D는 그냥 G400D 레터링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 어.
그렇지만 견인고리 이런 부분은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사실 또 다른 게 이 색깔이 조금 달라요. 완전한 크롬이잖아.
그렇지.
G63은 좀 무광 크롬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후면부에서는. 트렁크도 큰 차이가 없어요. 완전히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G400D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 왜 많을까?
아, 일단 연비 잘 나오지.
연비 잘 나오지.
그리고 지바겐 일반 가솔린보다는 싸지.
6천만 원 정도 싸니까.
그렇지. 그게 제일 큰 거 아닐까?
제가 봐도 연비 좋은 지바겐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사실 외관은 이런 부분 잘 모르실 것 같고요. 세로 그릴 바꾸고 그리고 휠만 조금 바꾸면, 휠타만 바꾸면 거의 지바겐이지 않나. 사실 많은 분들이 여기다가 배기할 것으로 또 예상은 합니다. 확실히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일반 G63이 훨씬 더 멋있기는 하다. 실내에서 또 차이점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G400D 실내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계기판 보시게 되면 그릴이 파나메리카나 세로 그릴이 아니라 가로 그릴로 떠요.
아,
이것도 좀 차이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크게 G63과 다른 점 바로 이 스티어링 휠입니다. 원래 AMG가 좀 두껍잖아.
맞아.
D컷이고.
두껍고, 어.
근데 일반 뭐랄까요, 지금 나오는 차량은 아닌데 예전 CLS450 모델이 나오는 그런 핸들과 조금 동일합니다.
아,
근데 이 부분이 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촉감은, 감촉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또 다른 점, 오피남 찾아볼래? 여기 어딘가에 있어.
어, 모르겠어.
시계가 IWC가 아니야.
어이?
벤치마크 들어가 있어, 여기.
아, 진짜?
이게 또 조금 차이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가 없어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아,
아마 이 부분도 추후에 좀 튜닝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네요. 부메스트 오디오, 뭐 알칸타라, 썬루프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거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벨트 레드로 포인트 준 거는 똑같습니다.
어,
진짜 실내에서도 이런 ambient light, 아, 빠졌네.
이거는 해야겠다.
송풍구 ambient light도 원래 거의 다 지바겐은 다 싸제로 튜닝을 하시는 부분이니까 원래 없는 거고, ambient light도 뭔가 살짝 약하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G63도 마찬가지다. 안쪽 보시게 되면 뭐 하이패스나 이런 공간들 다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 빠져 있겠죠, 당연히. 자, 안쪽 보시게 되면 공간감도 G63과 다른 점이 전혀 없다. 사실 실내에서 그렇다면 통풍 시트, 시계, 스티어링 휠 빼고 다 G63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거의 튜닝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튜닝 많이 하실 것 같아.
튜닝을 진짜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요즘 스티어링 휠 바꾸시는데 한 200 후반 정도 하잖아, OPD.
맞아.
200 후반에다가 통풍 시트 다시면 또 한 200 합니다. 양쪽에 조수석이랑. 이것만 해도 일단 400. 그리고 배기 달면 한 500? 500 나오지 않을까?
한 1,000만 원 정도는 작업 비용 되겠다.
그러면 1000만 원에다 휠 바꾸시고 타이어 바꾸시면 한 3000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이고야.
정품으로 바꾼다면. 세로구리를 하시게 되면 총 한 3000원, 200 정도 드시면 거의 외관이나 실내에서는 비슷할 것 같다. 예, 요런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G400D에 반자율 주행이냐, 핸들 조향이 되냐. 핸들 조향은 또 빠집니다. 사실 지바겐 타면서 무슨 반자율 주행이야.
아, 해야지 멋있지.
그냥 운전해야지. 자, 1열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사실 큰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자, 2열 한번 볼게요. 자, 2열 와봤습니다. 2열에서 <laughs> 느낀 점은 그냥 G63입니다. 전혀 다른 점이 없고요. 이런 뭐 모니터 달 수 있는 부분, 뭐 포존 에어컨, 열선 시트, 뭐 부메스트 오디오, 천장 알칸타라 다 똑같아요.
어,
진짜 2열에서 G63과의 차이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은 그냥 이제 그런 거지. 차 타다가 배김이 안 난다, 이 정도일 뿐이지, 사실 2열에서 이 차량이 G63인지 지바겐인지 시동 걸지 않고 알아맞혀 보라 하시면 절대 모른다라는 점. 자, 요렇게 뒤에 reclining 할 수 있는 부분도 다 똑같아요. 이게
근데 시트 각도가 진짜 괜찮다.
진짜 편하더라고 생각보다. 이 지바겐 2열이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차를 타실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넓은 차량 타실지 모르겠지만 불편함 전혀 1도 못 느낍니다. 제 기준에서는요. 네. 자, 내려서 총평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G63보다는 6천만 원이나 저렴한 그리고 연비 또한 좋은 G400D입니다. 지바겐은 좀 배기소리 막 나고 좀 남성적인 머슬 car 그런 느낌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G400D가 인기가 없을 것 같았지만 사실은 뭐다? 없어서 못 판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G400D 블랙에 블랙, 블랙에 브라운 홍또벤이 8월에 준비했습니다. 자, G63 AMG, G400D OPD 선택은? 일단 돈 많아. 여유 있어, 너 여유 있어.
아, 난 그래도 그럼 G400d 살 것 같아.
아니, G63에다가 G400D 한 대 같이 세워놓으면 되지.
오늘 G, 어.
할 말이 없어서 이상한 소리 좀 해봤습니다. 자, 아직까지 G400D 기다리고 있다. 빨리 받고 싶다. 홍또벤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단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만 가능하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